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비가 엄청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내에 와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이는 차량은 두 대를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하나는 더 뉴 그랜저 IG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아, 두 개가 약간씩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한번 천천히 보시고 어, 어, 여러분들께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얘는 검정색, 얘는 은색, 얘는 검정색, 검정색, 은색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지금 현재 위탁 매물, 위탁 매물로 천칠백팔십만 원, 천칠백팔십만 원에 어, 더 뉴 그랜저 IG 캘리그라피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어, 하이브리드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칠백칠십칠만 원, 약 천만 원 가까이가 차이 나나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천만 원을 더, 천만 원을 빼면 요거 <laughs> 두 대, 두 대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둘 다 거의 풀옵션 차량이라서 옵션의 차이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시스템을 갖춰져 있고, 얘는 그냥 이 점 오 캘리그라피라고 하는 가솔린 모델, 둘 다 똑같은 가솔린 기반이지만 하나는 하이브리드고 하나는 일반 가솔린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얘는 검정 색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위탁 차량입니다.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랑 어 그거 성능 보증비 그리고 취등록세가 좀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어, 반면에 또 하이브리드 차량은 연비가 좋기 때문에 가격도 가격이지만 연비적인 측면으로 생각해보면 어, 그런 부분들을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어, 차량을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을 먼저 볼까요? 예, 검정 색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 색깔 지금 비가 와서 조금 약간 이제 비가 내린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 부분은 좀 참조해 주시고, 자, 색깔은 all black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블랙 색상이 들어가 있고 캘리그라피에다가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뭐 얘는 거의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거의 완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제이비엘 사운드, ambient, 전자계기판, 어, surround view 똑같이 얘도 얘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다 들어가 있고 쟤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모니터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어, 이 단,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 그러니까 요런 느낌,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가 이렇게 좀 많이 다르다. 그리고 이제 얘는 나파 가죽이라고 해서 어, 최고급 나파 가죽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최고급 나파 가죽, 그리고 공간 길이 같은 경우도 저 이제 에이치지 다음, 그 다음에 중간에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IG 이렇게 나오는데, 공간 길이나 이런 거는 얘가 조금 더 길죠. 어, 이제 공차 중량도 얘가 조금 더 무거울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가 스웨이드 재질, 고급 재질, 그리고 나파 가죽, 그리고 뒷자리에 이제 뭐 리모컨 컨트롤 시스템, 뭐 기본적인 모든 어떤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트렁크를 제가 왜 비교를 해드릴 거냐면 얘는 일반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들의 공간은 충분히 조금 더 넓고 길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공간이 조금 더 이제 줄어드는 느낌이 좀 있죠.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 따지다 보면 사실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비교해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공간에서는 얘가 조금 더 넓고 길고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조수석 안쪽으로 이렇게 뒷자리 봤을 때에도 여기 뒤쪽에 리어 커튼이 이렇게 또 올라가 있고, 또 열선이나 이런 건 다 똑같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동 시트에서 요게 저거랑 비교해 보면 이제 허리 받침과, 그리고 이게 누르면은 이제 원터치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원터치로 리-, 릴렉스 모드가, 어, 재현이 됩니다. 자, 실내 한번 보고서 요거 일 번 차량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실내로 들어왔을 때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전동 트렁크 닫고 있죠. 요거 이제 밑으로 해가지고 딸깍까지. 그리고 이제 전후방, 그리고 이렇게 회전 조향이 예전에는 요것만 나오는데 얘는 이제 어디 앞바퀴가 어떻게 돌아간다, 요런 부분들까지 좀 더 세세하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터치 타입 들어가는 풀 오토 에어컨, 공기 청정 모드, 뒷자리 리어 커튼, 그리고 열선 통풍 기능, 그리고 이쪽으로 했을 때, 응? 뭐야? 이쪽에 했을 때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컵홀더, 이피비, 어, 이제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이제 여기 반자율 모드, 어, smart cruise control, 핸즈프리 기능. 키로수는 약 십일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입니다. 오른쪽에 했을 때 오른쪽 깜빡이, 왼쪽에 했을 때 왼쪽 깜빡이, 그리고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 하이패스 카드 빌트인으로, 그리고 블루링크 원격 시동 패키지, 에스오에스 버튼, 그리고 빌트인 캠 버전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거의 우리가 현존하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의 최고 끝판왕, 그냥 모든 옵션들을 다 때려놓은 차, 위탁 매물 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요게 지금 현재 일 번 차량이고요. 자, 이 번 차량, 어, 보러 가실게요. 자, 두 번째 차량 보러, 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이제 멀티미디어 이쪽에 들어가고요. 자, 뒤쪽으로 했을 때 어, 뒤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카메라가 이제 얘도 똑같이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어, 조향 연동 시스템과 후방 감지 센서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사운드가 액춘 사운드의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이쪽에서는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아까도 똑같이 열선 통풍 똑같이 들어가고 이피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걔는 지금 뒤쪽에 리어 커튼이 올라가고요. 얘는 리어 커튼이 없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쪽에 들어가 있으면서 이쪽에 히팅 핸들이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다 똑같이 들어갔고, 키로수는 약 구만 킬로, 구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좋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메모리 시트가 이 단으로 들어가고요. 차체 자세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조명 버튼. 어, 조명 버튼이 좀 너무 낮았네. 네, 여기까지, 어, 들어가 있는, 어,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아, 요것도 들어가 있네요. 똑같이 이제 블루링크 패키지, 하이패스 룸미러, 아까는 빌트인으로, 얘는 이제 룸미러 타입으로, 그리고 이쪽에서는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드업이 추가가 돼 있고 반자율 모드가 추가가 돼 있었는데, 얘는 그런 부분들은 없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브리드라고 하는 굉장히 초절약, 어, 얘가 아마 연비가 장난 아닐 겁니다. 연비 진짜 잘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를 선택하시고 가성비를 선택하신다고 하시면 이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칠칠칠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아, 나는 옵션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최신형의 모델을 좀 나는 선호할 수 있다, 예산을 조금 더 풀 수 있다, 그러면은 위탁 매물 차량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라피를 한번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 차량 전부 다 괜찮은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이것저것 다 만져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하단에 있는 글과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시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 이제 비 피해 없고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는 늘 언제나 여러분들께, 어, 좋은 차량을 선택해서 좋은 차량들을 엄선해드리는 중고차 팩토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